최상목 대행, 마은혁 임명 침묵 속 고심, 내일 국무위원 의견 청취. 최 권한대행 측 관계자는 오늘 삼 일 케이비에스의 기존 입장 그대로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. 앞서 최 권한대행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보류가 위헌이라는 헌법재판소 결정 직후 헌재의 결정을 존중한다면서도 결정문 내용을 보고 여러 가지 검토를 해 결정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최 권한대행은 내일 예정된 국무회의에 앞서 비공개 간담회를 통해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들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최 권한대행이 지난해 말 국회 목 헌법재판관 세 명 가운데 마 후보를 제외한 두 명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일부 국무위원들이 충분한 사전 논의가 없었다며 반론을 제기했던 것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여권을 중심으로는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결론이 나올 때까지 최 권한대행이 결정을 미뤄야 한다는 게 대체적인 분위기입니다. 최 권한대행 측 관계자는 내일 열릴 간담회에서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잘 수렴하고 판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